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벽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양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야고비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시작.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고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저는 목회를 하면서 어르신들을 가까이서 섬기고 뵙기 전에는 사실 루게릭병이 그렇게 흔한 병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께서 잘 넘어지신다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넘어지어도 그것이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이 년 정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성도님의 장례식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묘지에 가서 이제는 하관 예배를 할 때입니다. 앉을 자리가 없어서 특별히 없기 때문에 대부분 서 있었는데 그 자리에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이 한 분 계셨습니다. 루게릭병에 걸린 분이셨고 또 점점 심해지는 상황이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제 앞에 계셨는데 예배 중에 아무도 못 보는 사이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서서히 뒤로 넘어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어르신의 몸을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어르신이 다치시지 않았습니다. 체구가 꽤 크신 분이셨기 때문에 만약에 넘어졌더라면 크게 다칠 만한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제가 뒤에서 잡아드린 덕분에 다치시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 입장에선 그건 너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르신께서 두고두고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정 목사가 내가 넘어지려는 걸 잡아줬다. 그래서 내가 안 다쳤다. 아마 그 이후로 열 번 이상 그 얘기를 어르신께 들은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 때문에, 그분의 과거에 하신 일 때문에 마땅히 그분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데 말씀의 포커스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홍해를 건너는 장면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야만 했었던 그 광야의 시간에 대해서 묘사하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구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생각해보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실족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들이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며 그분의 능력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또 깊이 묵상할 때 여호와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것이며 우리의 삶을 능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 속에 큰 확신과 또 기쁨 가운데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아마 이제 내 인생이 정말 끝이구나라는 삶의 순간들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저 문자적으로 농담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는 완전히 넘어진 상태이고 내 인생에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극심한 고난의 순간들이 모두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참 모순처럼 보입니다. 앞에 말씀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정작 우리의 삶 속에서는 죽음과 같은 어려움과 고난을 많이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은을 재련하기 위해서 몇 도의 온도가 필요한지 아십니까? 섭씨로 거의 천 도의 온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삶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것인데, 굳이 비유를 하자면 천도까지 올라가는 용광로의 뜨거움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 순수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며 다루어 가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 오늘 말씀에 절절히 묘사합니다. 새번역 성경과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십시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를 더욱 아름다운 존재로 빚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심한 고난 가운데로 우리를 기꺼이 이끌고 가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 가운데 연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욥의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하면 본능적으로 생각할 때 내가 무슨 잘못이 있어서 이런 일을 당하는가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하여서 고난 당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내 잘못이 아닌데라고 어려운 일이 일어나는 경우도 아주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욥이 그런 겁니다. 그는 하나님께서도 인정하는 의인이었지만 그가 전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해서 정말 어려운 고난을 당합니다. 가족을 잃었습니다. 건강을 잃었습니다. 돈을 잃었습니다. 친구를 잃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가장 절박한 상황 속으로 내몰린 겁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고백하는가? 욥기 이십삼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에서 돌이키시나 내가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욥이 겪는 고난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얼마나 심한 것인지 욥은 자신이 지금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전혀 만날 수 없는 것과 같은 그런 답답하고 어려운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무엇을 확신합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길을 다 아시기 때문에, 오늘의 시편의 표현으로는 그분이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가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성도의 참된 소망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어려움을 기꺼이 인내하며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이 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참 귀한 말씀이죠. 이 시편 기자의 감격이 마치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라는 그 시간을 거쳐서 여호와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도 마치 이런 것과 같은 것이죠. 우리의 삶 전체가 일종의 광야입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순간이 광야를 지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의 시간이 지나고 시편 기자가 어떻게 고백하는가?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여기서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고난에서 끌어내신 것이 자신의 기도의 응답이다라고 고백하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게 됩니까? 제발 하나님께서 이 고난에서 건져달라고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꺼이 들으셨고 또 그분의 인자하심을 거두지 않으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그동안 기도한 사람은 반드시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감격과 기쁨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는 기도 노트를 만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셀폰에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이 들어있습니다. 저에게 기도 제목을 알려주신 분들, 그리고 꼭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한 기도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개인 기도 제목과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이 들어있습니다. 기도 부탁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꾸 잊어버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기록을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별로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습니다. 그냥 기도할 때마다 셀폰을 꺼내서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좋았던 것은 함께 기도했는데 누군가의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을 때입니다. 정말 어려운 고난 중에 함께 기도했는데 그 어려움이 지나가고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을 때 그 감격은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가 경험하는 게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셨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셨다라는 그 귀한 감격이 그의 마음에 가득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치 시편 기자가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얼마든지 내가 고난당할 때 기도하면서, 그리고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면서 언젠가 하나님이 주실 기쁨을 기대하면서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삶의 어려움 속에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은 우리를 더욱 정금과 같이 만드시기 위한 연단의 과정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여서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기도로 주님을 붙들고 나의 믿음을 지키면서 다른 이를 위하여 기꺼이 중보하고 기도하면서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기쁨을 기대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믿음으로 붙들기 원합니다. 우리를 연단하시는 고난의 과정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않도록 하시며 오히려 깨어 기도하며 나 자신과 다른 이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붙드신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 놀라운 그 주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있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의인을 붙드시며 의인을 영원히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않기 원합니다. 그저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시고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뢰하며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복된 성도님들, 우리 복된 볼티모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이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이 연약한 자들, 넘어진 자들, 낙심한 자들, 하나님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힘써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복된 교회로 세워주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기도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소망하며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아름다운 우리의 삶을 이루시는 주님을 만나며 기뻐하며 함께 찬양하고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을 연단한 것과 같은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간절하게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교회가 기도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함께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성도님들, 아름다운 믿음의 볼티모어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